심사 때 제일 많이 나왔던 질문인데 어, 시작은 이기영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철한 사회주의자는 아니었구나라는 생각들이 막 All or Nothing이라는 차근차근 쌓아가면 뭔가 이룰 수 있다라는 곤약 아시죠? 흐물흐물한 곤약.
테마식의 경우는 방금 그 약간 좀 스타일이 다르게 되지 않나요? 문학 청년이 더 이상 저, 존재할 수 없게 되는 시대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어, 근데 홍 선생님 논문을 읽다 보면 아무래도 그 부제 때문에서 그런지 그런 키워드들에 더욱 주목해서 보게 되더라고요. 과학적 시간성과 기술적 속도.
기술적 속도. 음.
네. 이 시간성과 속도라는 말에 과학적 그리고 기술적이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단 말이죠.
네.
이게 자신만의 용어로서 어, 벼려서 개발하신 것 같은데 어떠한 내용인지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뭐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요. 시간성이라는 건 말 그대로 근대적인 시간, 이십사 시간제라고 하는 그 시간성을 말하는 건데 전통적 시간성과 다른 점들이 있습니다. 특히 문학에서 재현될 때 되게 달라지는데 예컨대 제가 예로 든 건 춘향전이라는 고전소설과 무정이라는 근대소설의 차이거든요. 시간성의 차이. 그러니까 무정의 시간은 되돌릴 수가 없고요. 그다음에 그 불가역적이고 좀 어려운 말로 선형적입니다. 무정이라는 소설을 읽어보신 분도 알겠지만 그 영채라는 여주인공이 청량사로 이제 끌려가서 거기에 철 놓여 있는데 거기서 이영식이라는 주인공이 구하러 간단 말이죠, 영채를. 그 장면에서 이영식이 전차를 타고 이제 청량 동대문에서 청량리까지 가는데 아무리 빨리 가고 싶더라도 전차의 속도보다 빨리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이영식의 속도는 전차의 속도에 동기화되어 있는 거죠. 이게 기술적 속도라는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시간성이라는 건 뭐냐면은 예컨대 춘향전에서요. 판본에 따라 좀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어, 이몽룡은 감옥, 어, 장원급제에서 암행어사가 돼서 오고 그 거직으로 분장하고 오잖아요.
이몽룡이 과거급제에서 네.
그리고 춘향이는 변학도의 수청을 거부해가지고 옥에 갇혀있고 다음날이 되면은 목이 날아갈 그런 위험에 놓여 그러는데 어쨌든 춘향전에서는 이몽룡이 무슨 짓을 하든지 얼마나 늦, 게으름을 부리든 춘향이의 목이 다 떨어지기 전에는 무조건 도착합니다. 관아에.
그 순간 그 자리에 돌아오도록 되어 있는 시간이라는 거죠.
그죠? 왜냐면은 예, 인과적으로 춘향이는 선한 인물이기 때문에 구해줘야 되거든요.
운명적 시간이기도 하고요. 네.
권선징악적으로. 고전소설에 말하는 인과적인 시간인데 무정에서 박영채는 되게 선한 인물이거든요. 전혀 이제 죄를 지은 게 없는 인물인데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영채가 겁탈당하는 건 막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무정의 시간은 철저히 근대적인 시간이기 때문에 구하고 싶은 열망이 아무리 커도 전차보다 빨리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이 사실 결정적인 시간성의 차이라는 거죠.
사실 방금 얘기하셨던 그 춘향전 파트는 사실 제가 홍덕구 선생의 논문을 보면서 가장 빵 터져 웃었던 부분이라고 제가 사석에서 말씀드렸던 적도 있는데,
음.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음.
분명히 그 무정이라는 소설이 그 신소설 쪽에서의 그 신파적인 그 서사에 많이 기대고 있음에 불구하고, 그리고 또 당시에 영채라거나 이런 인물들이 고전 소설의 전형적 여주인공처럼 읽혔던 부분이 있음에 불구하고 왜 이광수의 무정이 근대 소설인가, 그러니까 왜 춘향전과 같은 카테고리로 묶일 수 없는가를 잘 설명해주는 그런 파트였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뭔가 근대 시간성이 왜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좀 깊은 인상을 받았던 파트이기도 했었어요.
아, 네. 음.
약간 좀 큰 얘기일 수 있는데 혹시 선생님께서 이 논문을 이제 구상하시면서 그 왜 이 작가들을 고르게 되었는가? 어, 그러니까 사실 선생님이 봤던 여러 가지 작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어, 이거 심사 때 제일 많이 나왔던 질문인데, 어, 너가 왜 이 작가들을 골랐는지 설명해 보라고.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그 기준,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다른 독자들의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대학원 다니면서 겪었던 수많은 독자, 그 작가들, 작품들 중에서 내 논문에 적합한 작가들을 뽑아내는 과정이기도 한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어떤 기준에서 이 작가들을 고르게 되었는가, 이, 이, 이 작가가 어떻게 도달하게 되었는가를 좀 얘기해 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시작은 이기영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이광수 같은 경우는 일단 워낙 유명하니까 대부분의 작품들을 읽어놨는데 이기영 세미나를 했었어요, 제가.
아,
근데 초기작부터 쭉 읽어나가다가 고향 정도까지 읽고 나니까 이기영이 생각했던 것처럼 그런, 그런 식의 정말 투철한 사회주의자는 아니었구나라는 생각들이 막 들기 시작하면서 그냥 계몽주의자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 고향이라는 소설을 보면은 왜 고향이 흔히 그 이광수의 흙이랑 비교가 되면서 완전히 다른 소설로 이렇게 얘기가 되잖아요.
음, 그렇죠.
농촌이라는 동일한 제재를 채택했지만 한쪽은 사회주의적인 사상, 한쪽은 부르주아 민족주의적 사상 이렇게 얘기되지만, 사실은 이광수의 흙도 보면은 결국은 농촌을 계몽시키려는 욕망에 대한 이야기고, 이기영의 고향도 희준이가 그 원터라는 마을, 자기 고향 마을을 계몽시키기 위해서 여공들과 연대해가지고 결국은 그 안승학이라는 마련과의 대결에서 승리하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광수가 보여주는 어떤 근대성과 계몽성, 또 합리적 이성 같은 것들에 대한 신뢰가 사실은 이기영에서도 거의 비슷하게 보이는 거예요. 다만 그 이영식이라든가 이광수가 자주, 자주 그리는 어떤 그런 지사형 인간이냐, 아니면 이기영이 자주 그리, 흔히 그리는 사회주의적인 활동가나 투사형 인간이냐, 그 차이가 있을 뿐이지 제가 볼 때는 크게 달라 보이지 않더라고요.
지식인. 음, 음,
그래서 아, 그러면 이런 관점으로 얘네가 둘을 묶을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을 했고, 거기서 이제 파생된 게 채만식이죠. 사실은 이 카테고리 여기 대한 어떤 상대가 될 수 있는 카테고리는 뭘까? 이런 어떤 과학기술 만능주의에 대한 거부라든가 뭐 반기술주의라든가 불신이라든가 이런 게 될 텐데 누가 있을까? 채만식인 거죠. 네.
네, 뭐 채만식 같은 경우에는 과학기술의 보편성에 대해 불신과 회의를 일단 드러내고 있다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탕류라든가. 네. 음. 네. 레디메이드 인생이라는 소설 있잖아요. 네.
음.
거기 보면은 그 주인공 창선이라는 주인공이 생활의 어떤 그 구호랄까요? 표어가 All or Nothing이라는 그 표어를 생활의 어떤 태도로 삼고 있는 인물이거든요. 그러니까 과학적 인간성에 기반한 시간성과는 정반대인 거죠. 이광수나 이기영의 공통점은 차근차근 쌓아가면 뭔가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것이 이광수의 경우는 그게 어떤 자치일 수도 있고 민족의 계몽일 수도 있고 그 문명계와의 기획일 수도 있고, 이기영의 경우는 그게 노동자의 조직화, 농민의 조직화, 사회주의 혁명으로 이루어지는 어떤 거일 수도 있지만 둘의 공통점은 사실은 그 과학적 인간성을 믿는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채만식한테는 그게 전혀 없죠. 될 대로 되라, 케세라세라라고 하는 그런 태도들, 그게 사실은 탕류까지 이어지는 채만식의 소설을 관통하는 내용이고, 저는 채만식이 정확히 이거의 안티테제라고 본 거고, 채만식식의 안티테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들을 그 과학적 인간성을 비웃고 희화화하고 모든 건 우리 이 조선은 식민조선은 그냥 미두판이야 다. 니네가 아무리 노력해봐야 도박판처럼 여기는 운 좋은 놈은 따고 운 나쁜 놈은 잃고 그 하지만 그 더 거대한 어떤 그 미두판, 자, 도박판 자체를 통제하는 자본과 시민권자의 문제가 있는 거야라고 말하는 반면에 그러면 좀 더 직접적으로 반과학 반기술을 말하는 사람 누가 있을까? 그러다 찾은 게 이제 이북명인 거죠.
어.
이북명의 소-, 질소비료 공장이라든가 그런 소설들 보면은 이북명이 되게 즐겨 쓰는 표현이 곤약이에요. 곤약. 곤약 아시죠? 흐물흐물한 곤약.
네네.
노동자의 신체가 얼마나 곤약처럼 쉽게 파괴될 수 있는지를 이북명은 되게 즐겨서 묘사를 하거든요. 같은 사회주의 계열이고 같은 카프 계열 작가라고 말해지지만 이기영이 갖고 있는 어떤 그런 노동에 대한 신뢰, 기술에 대한 신뢰와는 또 반대점에 있는 게 이북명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최만식과 이북명을 묶게 되고 그런 식의 이제 과정들을 거쳐서 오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북명, 방금 얘기하셨던 이북명에 대해, 대해 다룬 파트의 소제목이 악마적 기계와 파괴되는 노동자의 신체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북명의 경우는 산업사회에서의 노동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았던 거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은 최만식이라는 작가의 대응 방식과는 약간 좀 다른 것 같기도 해요.
맞아요. 네.
레디메이드 인생만 하더라도 엄청난 냉소와 그런 절망 같은 걸 품고 있으면서도 결국에는 자기 자식, 자식을 공장에 보낸단 말이에요.
음. 그죠. 어. 그죠.
어.
맞아요.
그래도 거기에 뭔가 좀 있겠지라는 태도 갖게 되는 건데 이북명은 그, 그런 거 없다.
음. 음.
어, 라는 어떤 그, 그 절망과 분노를 더 표출하는 데 더 집중이 되는 그런 스타일의 차이.
음.
근데 그런 불구하고 두 사람은 같은 계열을 묶일 수 있다.
음.
어, 라는 건데 사실 최만식의 경우는 방금 그 약간 좀 스타일이 다르게 되지 않나요? 네.
그 최만식이 근데 탁류랑 레디메이드 사이에 쓴 작품들을 살펴보면은 레디메이드 인생에 대한 자기 부정을 한 작품들도 있습니다.
음. 아, 아, 그 전 단계인 거군요.
네. 네, 네, 네. 또 최만식이 이제 삼십구 년 이후에 쓰는 소위 말하는 그 여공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소설들이 있거든요. 보면은, 보면 항상 여공들이 뭔가 그런 꿈을 꿔요. 예컨대 내가 가서 한 달에 몇십억 월급을 받으면 얼마는 저축하고 얼마는 부모님 보내드리고 얼마는 내가 기숙사비 쓰고 그래서 몇 년, 삼 년 일해가지고 내가 시집갈 자금 모아가지고 나와야지 이런 식의 꿈을 꾸고 들어가, 그 공장에 들어간 여공들이 폐병에 걸려가지고 그 폐병쟁이가 돼서 나오는 그런 식의 연작 소설들이 꽤 있거든요. 세네 편이 됩니다. 최만식이 삼십 년대 후반부터 사십 년대 초반까지 쓰는 소설 중에 그런 것만 보더라도
네, 그런 면을 가게모토 쯔요시 선생님이 <laughs> 주목하시고 네, 또 논문으로 발표도 하셨던 것 같은데요.
네네네 네 같이 저희가 최만식 세미나를 했었죠.
네. 그래서 여공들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삶의 개선 가능성은 자신들의 급여를 저축하는, 저축함으로써 그 미래를 상상하면서 이루어지는데 결국에는 그들의 산술이 항상 어그러지는 것이 어떤 식민지에서의 삶의 모습의 한 가지 전형을 그려내는 것이 아닐까라는 것을 지적하는 내용이었던 것으로 저도 기억을 합니다.
음.
약간 논점을 달리해서 어, 그 사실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박사 논문이 꽤 긴 여정을 통해서 도출된 것이기도 하잖아요.
네.
사실 그 중간 과정이 좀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아직 노, 학위 논문을 쓰고 있는 입장에서는 아마 그런 것도 궁금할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논문의 아이디어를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구하는가.
영감은 어디에서 솟, 솟구치나?
어.
이런.
아, 스타일의 문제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분들은 평소에 이론을 읽고 논문을 써야 될 때 소설 문학 텍스트를 읽는 분들이 있고 평소에 문학 텍스트를 읽어놓고 필요할 때 이제 이론을 찾아서 쓰는 분 경우가 있는데 저는 후자 쪽에 가깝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하는 평소의 텍스트는 거의 한 이런 작품을 읽는 세미나라든가 아니면 혼자 할 때도 이런 소설들을 읽는 작업들이 거의 팔, 팔 할 정도고 이론 공부가 한 이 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저는 평소에 제 안에 최대한 많은 텍스트를 쌓아놓고 그것이 제가 예컨대 연-, 그러니까 일종의 연상기법 같은 거죠. 어떤 키워드를 봤을 때 예컨대 제가 뭐 공부를 하다 과학기술이라는 키워드를 봤어요. 그러면은 제가 읽어둔 텍스트 주-, 그 문학 작품 중에서 탁탁 이렇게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어떤 제 머릿속에 일종의 데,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그런 작업을 저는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평소에는 그런 작업들을 많이 하다가 더 파보고 싶은 주제가 생겼을 때 그러면은 그 약간 과학기술이라고 하면은 그럼 그때 어떤 과학기술에 대한 이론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어떤 비평적 방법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은 그런 것들을 꿰어 맞추는 그런 작업들을 하는 편이에요.
음,
예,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평소에 텍스트를 쌓아놓고 필요에 따라서 이론을 갖다가 그 텍스트를 이렇게 건져 올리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제가 기억하기로 선생님께서 이제 계속 이제 공부를 해오신 와중에, 그러니까 제가 봤던 대중 강연도 그렇고, 그 한때는 이제 그 경성의 지리를 통해서 그 문학 지리라고 하나요?
예. 네. 음. 네.
네, 그런 어, 문학 지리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다 그 다 이제 식민 시대 소설들을 다시 읽는 작업들을 진행하시기도 하셨- 하셨고,
제 논문의 아이디어가 어디서 왔냐고 하면은 저는 반반이라고 생각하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어떤, 어떤 동국대에서 이제 최근에 연구하고 있는 흐름들이 있죠.
음,
과학기술과 뭐 감정의 문제라든가 테크놀로지와 뭐 그 정동의 문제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다루는 어떤 황종현 선생님이라든가 그 연구팀으로 영향을 받은 게 한 반 정도 있다면은 반, 나머지 반은 아까 저기 말씀드린 인문활동조합 활동에서 얻은, 그때 인문활동조합의 기계비평이라는 작업을 한 팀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그 이영준 선생님이라고 기계비평이라는 책을 쓰신 그 선생님과 같이 공부하는 팀이었는데, 그 팀에서 했던 작업들이 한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전 황종현 선생님 팀에서 배운 거는 제가 그 어떤 근대성이라든가 아니면 근대 문학의 그런 구성 원리로서 과학 또는 테크놀로지라는 것이 어떻게 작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가능성이라는 걸 배웠다면은, 이제 기계비평 팀에서는 그 기술이 삶을 결정하는 조건으로 작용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러니까 인간이 기술을 만들지만 기술이 결국 인간을 결정할 수 있다라는 그런 식의 그런 관점들을 좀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그 두 가지가 좀 적절하게 섞여 있는 결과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말씀을 듣고 보니 그 홍덕구 선생님의 어떤 연구자로서의 삶의 궤적이 좀 이해가 되는 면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삼국지라는 번역 문학에서부터 뭐 문학지리, 그리고 기술과 문학과의 연관성, 나중에는 아예 기술, 과학기술과 관련된 표상과 재현까지 최근에 이어져 온 그 것들이 말씀하신 그 과정들로서
네.
그러니까
한꺼번에 이야기가 되고 있네요.
그렇죠. 공통점이 있다면은 결국은 전 제, 제 출발은 꼼꼼히 읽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텍스트를 되게 디테일하게 읽고 그 거기서부터 약간 나오는 지명이라든가 간단한 단어 하나 같은 것들에서 관심을 갖고 찾아 거기서부터 문제를 확장시켜 나가는 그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말씀한 긴 여정이라고 하는 건, 그러니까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하는 그런 것들이 사실은 방황이라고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어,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 자기만의 연구 방법을 찾아가는 과정이기도 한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니까 뭐 한쪽의 경향만 따라갔을 때에 생기는 이제 문제라고 할까?
음.
어, 그런 그런 것 중 하나는 그러니까 그쪽에 너무 이제 깊숙하게 이제 영향을 받는 거죠. 어, 그래서 뭔가, 뭔가 자기만의 어떤 독창성이 사라지게 되는 것 같은 느낌? 근데 이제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런 이쪽 연구만 하는 게 아니라 그것과 이제 같은 뭐 같지 않지만 비슷한 비슷한 범주에 얽혀 있는 다른 방향 쪽의 연구도 또 진행하고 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런 과정들이 결국에는 그 당시에는 진짜 아무거나 막 하는 것 같은, 같은 느낌도 들어도 돌아보고 나면 다 뭔가 나의 연구를 어, 이제 만들기 위한 어떤 하나의 과정들, 그러니까 구슬 모으기 과정이기도 한다 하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음. 맞아요. 저도 되게 이번에 박논 쓰면서 신기한 경험을 했는데 어, 제가 사실 이번에 물리적으로 시간이 정말, 정말 없었거든요.
음.
지도 교수님한테 목차 오케이 받은 게 구월 중순 정도였는데 동, 그 논문 일 심 그 용 심사본 제출이 시월 말이었어요. 그러니까 거의 한 사십 일밖에 시간이 안 남은 거죠.
어, 굉장히 빨랐네요.
그래가지고 진짜 미친 듯이 써야 되는 상황인데 너무 급하니까 제가 가장 편하게 갖고 온 방법론이 뭐냐면은 석사 논문을 썼을 때 썼던 방법론을 그대로 갖고 오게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석사 논문 때 식민시기의 삼국지라는 소설이 번역되고 수용되는 과정들을 보기 위해서 그 석사 논문의 본론 첫 장에서 다뤘던 게 삼 차 조선교육령이라는 게 삼십팔 년에 이루어지면서 진화어, 그러니까 중국어 교육이 확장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이제 중국 문화에 대한 관심과 엮어가지고 썼던 거 장이 있는데 이번 박사 논문에서도 보셔서 알겠지만 이 장에서 보면 제도에 대한 학제에 대한 얘기잖아요.
음,
지금 그러니까 총독부가 펼쳤던 중등교육 시스템 제도라든가 그 중등교육을 실업교육화하는 그런 것, 과정 같은 것들이 당시 조선인들의 기술에 대한 열망과 어떻게 상충하는지 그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시작하는 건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는 저란 인간은 굉장히 그 제도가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을 엄청나게 높게 보는 인간이구나라는 것도 쓰면서 느끼게 되더라고요.
음.
네.
사실 그게 또 최근에 연구의 한 한 경향이기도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왜냐하면 그러니까 예전에서 나왔던 그 문학 입문이나 문학 개론 같은 책들 보면 그러니까 제도사를 그러니까 문학에 대한 비본질적인 연구, 그러니까 주변부적인 연구로 취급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 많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문학 텍스트에 대한 연구만이 이제 진짜 문학 연구다라는 식으로 하는 어떤 심평적인 접근 그 접근, 접근 방식이 되게 굉장히 많은데 이천 년대 이후에는 그 잡지를 보는 경향과 맞물려서 뭔가 그런 시대적 맥락 내지는 어떤 정, 그 문학 밖, 문학판 바깥에서 벌어졌던 정치적 사회적 맥락 같은 것들이 그 제도적인 어떤 변화들이 문학에 주는 영향 어, 같은 것들을 혹은 문학 내지는 문학과 얽혀 있는 사람들의 인식에 주는 변화 이런 것들을 이제 보려 하는 영향들 경향들 그런 것들이 좀 뭐랄까 최근에 두드러진 경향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어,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사실 모든 것이 탈신성화되는 시대에 문학마저 탈신성화시켜버리고 해체해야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동료 연구자분들 중에서도 사실.
음,
근데 저는 오히려 그게 그렇게 그런 탈신성화와 해체 과정을 거침으로써 저는 오히려 저한테는 문학이 더 흥미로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만약 이건 제 성향이기도 한데 문학이 정말 개인의 오롯한 고뇌와 창작과 고뇌와 그 고통과 그 정말 그 낭만주의적인 그런 창작의 결과물이라면은 저한테는 오히려 좀 흥미가 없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실은.
저한테 문학은 오히려 지층에 가깝죠. 사회적 압력이 오랫동안 가해지고 쌓이다 보면은 서서히 쌓이게 되는 지층 같은 것들. 그 안에서 어떻게 보면은 화석을 발굴해내고 그걸 통해서 당시의 고생물들의 삶을 그 유추해내는 그런 즐거움 비슷한 게 저한테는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연구를 하는 과정에서.
그렇죠. 사실 저도 좀 공감하는 바가 있는 게 문학마저 탈신성화 할 필요가 있겠느냐라고 하지만 어차피 그 신성화가 유지될 수 있는 시대도 아니다.
음.
문학 청년이 더 이상 조, 존재할 수가 없게 되는 시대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또 그리고 그런 시대의 문제의식으로 과거의 역사들을 바라봤을 때, 역사, 문학사들을 바라봤을 때 그 나왔던 성과물들이 그렇게 의미가 없는 것이냐 하면 그건 또 아닌 것 같다는 거죠.
음. 음. 저는 문학의 영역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건 역사랑도 다르고 사회랑도 다르고 정치랑도 다른 굉장히 문학만의 고유한 영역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다 접해 있죠. 인접한 영역들에 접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특히 우리가 문학 텍스트라는 어떤 그 특유한 형식이죠. 근데 만들어진 형식을 통해서만 그것을 꼼꼼하게 읽고 제, 어, 나름의 방식으로 읽어낼 때만 얻을 수 있는 어떤 암, 어떤 깨달음 같은 것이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문학을 연구할 필요가 계속 끊임없이 존재하는 거고요. 네.
오히려 과거에 있었던 그 문학이 지니고 있었던 과잉 대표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지나친 무게감을 내려놓았을 때 문학이 더 선명하게, 문학이 무엇이었는지가 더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음, 음. 네.
음, 마지막 질문을 드리면서 이번 공 코너를 마무리해보자 합니다. 어, 이른바 문돌이로서 과학을 대하는 자의 태도나 관점에서 빚어질 수 있는 차이가 한계로 작동할 위험은 없는 걸까요?
음, 아, 네. 사실 이건 제가 선행연구 검토할 때 많이 했던 고민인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제가 볼 때는 과학기술에 대한 연구들, 특히 근대 과학기술에 대한 연구들은 딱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는 소위 말하는 제도적 연구죠. 과학기술 자체가 객관적이라는 전제하에서 과학기술 제도의 발달이라는 거, 그러니까 교육기관의 발달이라든가 과학기술 인력의 배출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과학기술 자체가 제도적으로 발달해오는 과정들을 연구하는, 그 다음에 인문학 분야에서 이루어지는 과학기술 비판이라는 거, 과학기술의 발전이 얼마나 인간을 소외시키게 됐는지 비판하는 것들이 있고, 사실 이 경향성이 지금까지도 쭉 이어진다고 봐요. 그런 에이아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과학기술의 발달로 인한 개인정보의 침해라든가 이런 문제들 다룰 때 보면 항상 극과 극이잖아요. 사실은 어떤 경우에는 그 과학기술 자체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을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 어떤 경우에는 과학기술 자체는 가치 중립적인데 운영하는 사람이 항상 잘못해서 사고가 터지는 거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그 둘 사이에 되게 좁혀지지 않는 저는 일종의 간극이 있다고 봤거든요. 그 두 가지를 좀 이렇게 convergence에서 좀 절충안을 좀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인문학자들은 과학기술을 인식론적으로 너무 인식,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반대로 과학기술사라든가 그런 쪽에서도 과학기술 가치 중립성이라는 것을 끊임없이 의심하는 그런 태도들, 그런 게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들이 좀 같이 드네요.
앞으로 어떤 방면을 보완해서 해야 되겠다라는 말을 하신 김에 아예 지금 다음 코너로 넘어가도록 하죠.